안녕하세요, 티입니다. 오늘도 역시 재밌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오늘 저희 여자친구 강아지가 과연 주인이 죽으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자, 그 친구는 현재 3년이 돼가는 친구고요. 이름은 글로리아입니다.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자친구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 <laughs> 자, 이 친구는 여자친구가 정말로 아끼고 사랑하는 강아지입니다. 지금 리아잖아요. 몇 년 됐죠?
이제 2년 반 좀 넘었어요.
2년 반 정도 됐어요. 과연 죽은 척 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주인이 죽은 척을 하면 우리 리아는 어떤 표정과 반응을 보일까요?
궁금해요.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Let's go! 글로리아 살려줘! 글로리아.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반응이 없어요.
글로리아! 글로리아. 글로리아. 살려줘.
다시.
글로리아 살려줘.
견주분, 리아가 죽은 척을 했는데 반응이 없었어요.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저 안 구해줄 건가 봐요.
두 번째로는 지능 테스트입니다. 보석이 그리고 리아 문 앞에다가 랩을 씌우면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여자친구, 이번에 리아는 이렇게 랩을 씌우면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올 것 같아요?
아까 내가 죽은 척 했을 때 관심 없었으니까 관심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견주가 부르면 오지 않을까요? 자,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아야, 일로 와.
글로리아 일로와. 엄마한테 와, 일로와. 글로리아 일로와. 글로리아 일로와. 일로와. 글로리아 엄마한테 와, 빨리 가자. 일로와 빨리. 글로리아 일로와. 가자. 글로리아 일로와 가자. 빨리 가자. 일로와 가자. 글로리아 가자. 일로와. 글로리아 가자. 일로와 빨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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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빨리 가야지 빨리. 글로리아 집에 가자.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집에 가자. 빨리 일로 와, 빨리. 빨리 일로 와. 엄마 간다, 일로 와. 리아야, 일로 와. 엄마 갈게, 일로 와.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일로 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옳지.
와우, 성공! 이게 엄마한테 가. 자, 갑시다.
보석아, 일로 와. 보석아, 일로 와. 우리 보석이 수박 먹자. 일로 와. 일로 와. 보석아. 엄마한테 와. 보석아, 엄마한테 와. 일로 일로. 보석 빨리 가자. 보석아, 산책 갈까? 보석아, 산책 갈까? <laughs> 졸렸어. 간식 먹자. 일로 와. 간식 먹자. 일로 와. 간식 먹자. 글로리아, 일로 와. 글로리아, 엄마랑 가자. 가자.
야, 진짜 한번 탈출할 줄 아니까 <laughs> 그냥 탈출해버려요. 자, 이렇게 강아지 지능 테스트, 그리고 주인이 죽었을 때 반응. 근데 죽었을 때 반응은 없었고요. 지가 따라 누웠어요. <laughs> 이렇게 재밌는 실험하니까 굉장히 재밌네요. 그쵸? 강아지로 실험할 수 있는 재미난 실험들을 많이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안녕.